네, 노화로 인해 생기는 눈 질환을 피해갈 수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잘해야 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눈 건강 맞춤 처방을 준비를 했습니다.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눈 건강 이렇게 지키자. 첫 번째 솔루션 알아보겠습니다.
짜잔.
선글라스를 아. 쓰자. 자외선을 막아주는 선글라스를 쓰자. 아, 이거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음.
예.
네, 그 영화배우 김혜수 씨는요, 아예 그냥 모든 스케줄에 대부분 다 선글라스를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눈 보호를 하시려고요. 네, 김보현 선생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 김혜수 씨뿐 아니라 저도 대부분의 생활에서 야외에선 선글라스를 늘 낍니다. 예, 사실 이 피부가 이 자외선에 노출되면 변색이 되잖아요.
아.
예, 근데 눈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우리 눈은 이 수많은 부, 중요 부품들이 자외선에 노출이 되게 되면 색깔도 바뀌고 질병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제일 흔한 게 백내장이지만 사실 더 무서운 거는 황반변성이죠. 황반변성 같은 경우에도 자외선에 오랜 시간 노출이 되면 그 빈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어휴. 오.
그런데 피부는 이제 선크림을 바를 수가 있지만 눈은 보호할 수 있는 다른 약제가 있는 것은 아니니까 선글라스로 잘 보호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죠. 다만 이제 이럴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너무 패션으로만 고르시면 좀 손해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선크림에도 보시면 뭐 에스피에프 이렇게 해서 자외선 차단 지수가 숫자로 나와 있듯이 이 안경점에 가셔서 선글라스를 선택하실 때도 이 렌즈가 어느 정도 자외선을 차단해 주는지 에스피에프 지수를 한번 꼭 물어보시고요. 가급적 높은 거를 사시는 게 맞죠.
오.
음. 그래요. 여기 선글라스도 많잖아요. 다양하게 색이 검정색도 있고
음.
맞아요.
뭐, 그쵸.
뭐 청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밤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한데 좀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여- 있습니까? 어떤 때는 뭐가 좋다.
그
뭐.
예, 그게 이제 근시라든지 원시라든지 이런 본인의 굴절 이상에 따라서 조금 더 편한 색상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것은 이제 안경 도수에 따라 가지고 약간 또 안경원에서 또 이제 전문 안경사분하고 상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청색, 회색, 밤색 대개 이제 이런 색깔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자외선 차단 기능이 제일 좋은 거는 예, 갈색, 브라운 색깔입니다.
아,
예.
오.
그렇군요. 요걸 참, 참고를 해야겠네요.
그러네요. 자, 계속해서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눈 건강 이렇게 지키자.
오.
두 번째는요.
어?
어, 어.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자.
어, 아니, 백내장하고 체중 관리하고 상관이 있나요?
아니, 체중 관리랑 눈이랑.
이건 보니까는 살을 빼야 된다라는 얘기 같은데 어떻게 된 건가요, 선생님?
네, 체중 감량이 백내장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래요?
혹시 그 항산화 효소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노화 방지에 굉장히 이제 필수적인 효소인데요.
네.
이게 활성산소라는 것을 없애는 효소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비만이 되면은 지방세포에서 활성산소가 더 많이 배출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가 산화 스트레스를 이제 유발하게 되는데 수정체에 있는 단백질이 산화 스트레스를 받으면 변성이 돼가지고 백내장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위스의 한 대학 연구팀에서 비만 환자들한테 체중 조절을 위해서 비만 수술을 했더니 백내장 위험률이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더라. 이런 보고도 있고요.
오. 어.
매일 십 킬로미터를 뛰는 그룹하고 아닌 그룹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백내장이 삼분의 일로 줄었더라.
야.
이런 이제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십 킬로미터를 뛰다 보면 체중 감량도 당연히 되겠지만 당뇨 조절에 굉장히 좋거든요. 아까 이제 여러 번 얘기가 나왔는데 당뇨가 있는 환자들은 백내장이나 녹내장 발생 비율이 아닌 사람들에 비해서 칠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높다고 해요.
헉!
그렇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하는 것 자체가 백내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눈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야, 많이.
네.
그렇군요.
이야, 그거 진짜 오늘 처음 들었는데, 아, 체중 감량.
아. 야. 어.
아, 그게 어떻게 눈하고 연관이 되나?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늘 참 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오,
예.
중요하고요.
그 운동도 굉장히 눈 건강에 도움이 되네.
네.
예.
그렇죠. 네.
하하.
음. 자, 계속해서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눈 건강 이렇게 지키자.
음?
세 번째는요.
오.
오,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먹자.
오, 김호연 선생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 비타민 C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꾸준하게 드시면 예, 당연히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실제로 비타민 C를 십 년간 이제 장기적으로 꾸준히 드시게 되면 백내장 위험도가 오십칠 퍼센트 줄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오.
근데 사실 생각해 보시면 뭐 아까 나온 체중 감량뿐 아니라 비타민 C야말로 노화 방지에 아주 좋은 그런 성분이잖아요. 결국에 이제 백내장이라고 하는 게 노화로 인해서 촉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생체 시계를 조금이라도 젊게 유지를 해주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이제 비타민 C뿐 아니라 이 비타민, 특히 이제 루테인, 또 지아잔틴 이런 성분들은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는 그런 성분들인데요.
음.
사실 시금치라든지 이런 엽록 채소들에 많이 있습니다. 이게 황반변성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녹황색 채소들, 또 당근 뭐 당연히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또 요새 많이 드시는 영양제 중에 오메가쓰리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예, 오메가쓰리가 아까 이제 그 우리 강준철 님이랑 김수정 님 얘기하신 것 중에 건조증 관련돼서 이게 도움이 됩니다. 눈을 좀 촉촉하게, 눈물이 좀 잘 나오게 만들어주고요.
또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몸의 면역 기능과 관련된 게 칼륨 성분이거든요. 이게 이제 영양소로 보면은 뭐 바나나, 사과, 콩 이런 데 많이 들어있는데 그걸 적절하게 이제 섭취를 잘 해주셔야 어떤 눈의 염증 같은 거를 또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또 바나나 사야겠네.
골고루, <laughs> 골고루 사야겠네요.
바나나 사고, 예.
땅콩 사야 되고.
음, 오메가쓰리 꼭
<laughs>
예, 예, 예.
네네. 섭취하시고요. 예.
오메가쓰리 많은 것도 저, 저 생선 뭐
예.
어, 맞아요.
많잖아 뭐.
그럼요, 고등어. 예.
음.
<laughs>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눈 건강 이렇게 지키자. 마지막은요, 정말 궁금합니다.
정기 검진으로 안과 검진을 받자.
아.
이거 뭐 두말할 필요 없죠.
그렇죠.
예.
안 가는 사람이 너무
네.
예, 맞아요.
많아요.
맞아요.
눈을 그렇게 무시한다.
어, 맞아요.
우습게 생각한 거죠. 만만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김진영 선생님.
네, 백내장으로 시력 감퇴가 되면 이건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그 시력이 저, 이렇게 나, 낮아진다 하더라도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 모르게 되는데요. 일단 사십 대가 지나갔다 그러면 노안하고 백내장이 이제 오기 시작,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매해마다 일 년마다 한 번씩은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정기검진 할 때가 안 됐다 할지라도 어떤 시력에 급격한 변화가 생겼다 그러면 바로 안과에서 정밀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별다른 이상이 없다 할지라도 만 일 세, 삼 세, 육 세 저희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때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아야지 시력 발달이 혹시 문제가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고요. 요즘 온라인 클래스 때문에 청소년들도 굉장히 눈 피로도를 많이 이제 호소를 하거든요.
아.
근데 실제로 청소년들이 안과에 왔을 때 눈을 검사해 보면 예전에는 건조증이라는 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이런 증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청소년들도 안구 건조증이 굉장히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전 연령대에 있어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어찌됐든 간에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저희 딸도 워낙에 또 스마트 그 기기를 많이 만지고 그래서 자꾸 눈이 가려워가지고 이렇게 막 손으로 이렇게 비비고 그래서 늘 걱정하는데 꼭 정기 검진을 받아봐야겠네요.
음. 음. 네. 네, 네.
아, 그리고 선생님, 이제 온종일 고생한 눈을 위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좀 마사지도 해주고 찜질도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김무현 선생님, 올바른 찜질법이나 마사지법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예, 일단 이 눈꺼풀 주변에 온도를 올려주게 되면 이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눈물샘들이 이제 구멍이 열리고 노폐물도 좀 잘 빠져나가면서 눈물의 양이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건조증 치료에 있어서 이 온열 치료, 마사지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
보통 이제 따뜻한 물수건을 한 사십 초 정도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시면은 따끈따끈해지잖아요. 그거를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대고 계시면 좋고요.
오.
근데 보통 이제 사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 정도 사이에 온도를 해주셔야지 너무 뜨겁게 되면 이제 화상을 입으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죠.
데이겠죠. <laughs> 예.
핫팩 같은 거 쓰셔도 되는데 직접 대고 계시면 온도가 너무 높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수건으로 좀 싸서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음.
요즘은 이제 눈 찜질기 이런 것들도 많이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 거 쓰셔서 하셔도 이제 꽤 도움이 되죠. 그리고 제가 이제 안구 운동 오늘 하나 꼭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어떤 초점을 계속 하나만 보게 되면 우리가 팔을 이렇게 딱 굽히고 가만히 있으면 저린 거랑 마찬가지로 이 근육을 좀 풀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폈다 굽혔다 하는 게 도움이 되듯이, 자, 어떤 십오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앞쪽에다 이렇게 손가락 딱 놔두시고 한 뭐 오 초고 십 초고 응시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가까이 당겨서 또 하고 또 멀리 놓고 하고, 예.
음. 음. 아.
그 다음에 아예 멀리 있는 전봇대라든지 뭐 약국 간판 같이 확실한 초점으로 한번 초점을 바꿔보는 거죠.
어. 오.
그래서 눈의 원근 훈련을 좀 계속 해주게 되면 근육 피로도 좀 풀어지게 되고 노안을 좀 늦게 하-, 해주는 예방 효과도 조금 있습니다.
아. 오. 아, 그렇군요.
그래요.
지금 제가 이렇게 동, 이게 눈을 좀 이렇게 좀 돌려보니까 거칠거칠한 느낌을 받는데 이건 뭡니까?
그 이제 눈을 표면을 이제 둘러싸고 있는 이 겉에 부분에는 사실 눈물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물이 촉촉하게 이제 있어야 안구가 이제 움직일 때 눈꺼풀하고의 어떤 마찰을 막아주게 되거든요. 눈물은 빛을 곱게 맺히게 하는 어떤 렌즈 역할도 하지만 비벼지지 않게 해주는 윤활유 역할도 합니다. 근데 눈물이 부족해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눈꺼풀이 막 때밀이 수건처럼 긁어대게 되니까
음.
어머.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 같은 이물감도 느껴지게 되고요. 오늘도 지금 촬영해서 하면서 이렇게 뵈면 굉장히 눈 깜빡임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아.
피로하신 게 있는 거죠. 예.
음. 피곤하시구나.
오. 아니 진짜 많이 필요하시고 늘 이렇게 인공눈물 넣고 계시는 모습을 많이 뵀거든요.
음. 많이 뵀죠. 그쵸.
하하.
어.
아, 근데 눈 자꾸 깜빡 그림을 그렇게 자세히들 보셨어요 벌써?
검진 받아보세요, 선생님.
뭐 직업이니까요.
<laughs> 그새 다
어,
자연스럽게.
저희 검진을 하신 거예요.
그새 다 보셨네.
저희 안구 검-, 검진을.
아유, 정말.
네, 자, 이렇게 해서 TV왕진 주치의들의 솔루션까지 들어봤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눈 건강과 관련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한 말씀씩 해주세요.
아까 이제 김수정님 말씀하실 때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다시 이제 뿌연해졌다라고 표현하셨는데 사실은 수술이 다가 아닌 거거든요. 회복 과정에서 해야 되는 몇 가지 보완적인 치료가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이 수정체를 넣어놓은 껍질에도 나중에 때가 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간단하게 레이저 치료로 뭐 몇십 초 정도면 그건 바로 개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받으셨다고 해서 아, 이제 내 눈이 모든 것이 다 좋아졌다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이후에 정기검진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어찌됐든 내 눈을 건강하게 오래 쓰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예방도 하시고 관리도 하시고 이런 게 중요한 거고요. 그러나 어떤 질병이 생겼으면 그걸 미루어서 점점 병을 크게 만드시면 그건 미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편이 느껴질 정도로 심해졌다면 참지 마시고 병원 가셔야 되는 겁니다.
네. 우리 김진영 선생님.
네, 이게 눈 질환이라는 거는 똑같은 의사라 할지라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되게 특수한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인들이 자기 그 눈 상태를 갖다가 스스로 판단하고 진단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안과 전문의라 할지라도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말로만 이렇게 어떤 말씀을 하시면은요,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없어요. 직접 봐야 되고요. 정밀 검사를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티비 왕진 같은 이제 좋은 이제 건강 정보 프로그램이 있으면 이걸 열심히 보셔가지고 의학 상식을 많이 잘 쌓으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정기적인 안과 검진 꼭 하셔야지 사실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내 눈에 있는 병을 맞추려고 해도 절대 못해. 그거 안과 의사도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인 안과 검진보다 더 정확한 정보는 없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자, 눈은 마음의 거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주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내 마음의 거울이 반짝반짝 빛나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딜라이브 티비 왕진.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안과 전문의 김무연, 김진영 선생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